누가복음 1장 35절 말씀을 통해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 크리스마스 설교할 때 이 성경 내용을 어떤 이야기식으로 쭉 하면서 거기서 교훈을 이렇게 도출해내는데, 오늘은 신학적인 의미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써져 있는 것을 잘 보시면서 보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표적의 역사입니다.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본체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사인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진리와 제자 간판이 어디 있죠? 지금 건물 저 뒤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건물 뒤쪽에 간판을 보고 아, 교회가 교회구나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그 사인이 탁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구속이 연결됩니다. 구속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구원해 내신다는 것이죠. 근데 공짜로 구원해 내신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 엄청난 역사입니다. 근데 그 역사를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여러 모양, 여러 부분으로 여러 시대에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말씀을 주십니다. 창세기에서부터 계속해서 이 신약에 이르기까지 전체가 다 그 말씀입니다. 성경이 미리 약속하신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종말의 때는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1장, 히브리서 1장입니다. 그날에 이새 뿌리에서 한 싹이 나온다. 그리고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다. 이 만민의 기치라고 하는 만민의 깃발입니다. 그러니까 만민이 가야 될 만민의 정체성, 그것을 나타내는 깃발이 된다는 얘기죠. 누가? 이새 뿌리. 이새는 누구죠? 다윗의 아버지. 그렇죠. 그러니까 다윗의 뿌리에서, 다윗의 조상에서 혈육으로는 다윗의 뿌리에서 난, 그러나 성령으로는 다윗의 왕이시죠. 다윗의 주가 되시죠. 바로 그 주님께서 오십니다. 그것이 이사야서 11장입니다. 그 결과 누가복음 2장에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것이죠. 그분이 그리스도 주시고 그분이 구유에 누워 계신다라는 것을 천사가 알려줍니다. 이 모든 이것을 다시 예수께서 또 이 8일 만에 할례를 받기 위하여 똑같습니다. 사람이 받는 똑같은 절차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갔을 때 시므온이 또 고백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옵나이다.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그 모든 그 구속의 역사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하나님의 사람들이 각 곳마다 예수를 증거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준성아, 우리의 사명이 뭐냐면, 그래. 주여, 이렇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주를 증거하는 것이 준성이의 사명입니다. 우리 모두의 사명이에요. 각자 각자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항상 잊지 말기 바랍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것이 면제되는 것이 아니고 나이가 늙었다고 해서 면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언제까지? 호흡이 남아있는 그 순간까지. 바로 주님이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스도는 헬라어고 크리스토스라고 해서 그것에 대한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라는 원뜻은 그 어근이 마샤라는 단어에서 나옵니다. 마샤는 뭐냐면 기름을 붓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메시아 하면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요. 그것을 헬라어로 말했을 때 크리스토스라고 해서 그것을 영어로 했을 때 크라이스트, 그걸 우리말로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그 기름 부음을 받은 그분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대제사장이요, 친히 대속 제물이 되셨고 또 그분이 마지막 때에 말씀하시죠. 그래서 선지자가 되시고 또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스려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직분은 왕, 선지자, 제사장의 직분을 다 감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것을 성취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그 구속을 완성하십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은 말씀이 육신이 되는 역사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는 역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창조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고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창조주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무슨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세요. 근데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왜냐하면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라고 하는 것이 구약의 여러 가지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직접 오십니다. 직접 오십니다. 우리 몸을 가지고 보이지 아니하시는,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셨죠. 그게 엄청난 역사입니다. 창조 역사 이후에 가장 큰 역사가 바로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역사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이 구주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4절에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독생자의 영광이란 얘기는 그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러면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뭐가 나타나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리가 임한다는 얘기죠. 근데 어떻게 임하냐면 충만하게 임한다는 얘기죠. 충만이라는 건 뭐죠? 여기 물 잔이 있습니다. 물이 여기 가득 찼어요. 그건 가득 찬 거죠. 근데 이 물이 넘치려면 넘쳐야죠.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건 넘친다는 얘기입니다. 부족해서 그냥 있는 사람마다 겨우겨우 이렇게 구워주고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넘쳐서 이 세상을 덮어버린다는 얘기죠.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리로. 성도 여러분, 왜 은혜와 진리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는데 우리가 첫사람 아담의 범죄함으로 그 형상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죠? 의도 잃어버리고 거룩도 잃어버리고 그 진리를 아는 지식과 지혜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냥 부어주시는 거죠. 그게 은혜죠. 그냥 부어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뭐 어떤 공로가 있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게 은혜예요. 근데 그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죠. 진리가 무엇이죠? 요한복음 17장 17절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충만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시대, 이 신약 시대, 이 마지막 때는 말씀이 참으로 많이 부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 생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석해 주는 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어디 계신다고요? 멀리 하늘 끝 땅 끝에 아니죠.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그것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고백입니다. 셋째로, 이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낮아지심을 나타냅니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셨죠? 왜 보이지 아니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보이는 모습으로 오셨죠? 왜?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저 천국에서 원격 조종으로 인터넷이나 어떤 온라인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낮아지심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자체가 낮아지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에요. 굳이 우리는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비교할 수 없으신 지극히 높으신 분이 낮고 낮은 우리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말로 이야기를 해주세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낮아지심, 하나님의 비하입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토록 이처럼 사랑하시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죠? 그 말씀 우리가 잘 듣잖아요. 그죠? 근데 요한 1서 4장 9절에 이렇게 다시 그 말씀을 또 해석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설교야 큰 3번, 작은 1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누구죠? 성경을 읽는 사람. 성경을 읽는 사람. 성경을 안 읽으면 우리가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성경을 읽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누가 읽죠? 믿는 사람이 읽죠. 안 믿는 사람은 읽다가 성경을 버려버리죠. 아니면 그 자리에서 떠나죠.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 모습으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시고 또 스스로를 낮추사 어디까지 낮추시냐면은 저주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낮아지냐면 무덤에게까지 낮추어 주십니다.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것이 혼합되거나 혼잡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속할 수 있는 대속 제물이 되신 겁니다. 어느 인간도 우리 죄를 대속할 수 있지 못합니다. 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더러워지고 죄로 부패했기 때문에 대속 제물로 사용될 수가 없어요. 제물이 되려면 완전한 제물이 돼야 됩니다. 점도 없고 흠이 없는 완전한 제물이 되어야 되는데, 완전한 제물은 이 세상에 어느 인간도 없어요. 시간과 공간을 다 통틀어서 어느 누구도 죄 없는 자가 없죠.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이 오신 것이죠. 완전한 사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유일하신 중보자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 주시는 유일한 중보자. 어느 누구도 그 중보자의 거기에 설 수 없어요. 모세도 안 됩니다. 아브라함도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의 위치는 중보적 위치를, 직분을 맡았을 따름이지 중보자는 아닙니다. 중보자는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그 중보자는 유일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리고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아니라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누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을 신앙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여기 2장 14절 잘 보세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못할 때 그냥 땅에는 무조건 평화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땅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공포가 임하겠죠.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옵니다. 우리 잘 이 말씀을 잘 붙잡아야 됩니다. 제가 왜 이 강의를 하거나 설교할 때 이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제가 왜 계속 꼬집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는 떼내고 일부는 집어넣고 해가지고 말씀을 혼잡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탄생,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그냥 하늘에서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라고만 합니다. 아니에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거는 소란이요, 분란이요, 공포입니다. 믿는 자에게 평화입니다. 그래서 아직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에게는 우리가 어떻게 되죠? 평화를 같이 누릴 수 있도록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크리스마스 이브 때 그렇게 파티를 하고 초청을 하고 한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같이 그 평화를 누리자고. 같이 그 평화의 본체인 주님을 만나자고. 그리고 같이 저 천국을 소망하자고. 지금 그런 얘기 한 겁니다. 우리가 뭐가 시간이 남아서 뭐가 돈이 남아서 어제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우리 각자도 살기 바빠요. 바쁘다고요. 그리고 몸도 지쳐 있다고요. 사실 다 까놓고 얘기해서. 근데 왜 그날이 그렇게 기쁘죠? 왜 그날을 위해서 3개월 동안 이상 계속 기도하고 준비했죠? 왜? 우리가 받은 평화를 같이 나누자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같이 입자고. 여기 마지막 결론 부분 설교 요약에 작은 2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즐겨 말하고 그리고 인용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6장 13절입니다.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서 공의와 구원이 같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구체적으로 실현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뭐죠? 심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죠. 근데 그것을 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도록. 그래서 심판과 구원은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 종말의 때 심판이 들어오는 것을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두렵다고 해서 읽지도 않는 책 사람들도 있고 그것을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분명히 마지막 때는 심판이 와요. 근데 무엇을 위한 심판이냐는 얘기죠. 하나님 백성 구원의 완성을 위한 심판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옛 건물을 무너뜨리죠. 왜 무너뜨리죠? 건물 세우기 위해서. 그죠? 건물을 짓기 위해서 건물을 허물잖아요. 똑같아요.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죄와 이 부패로 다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불로 없애버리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짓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 새 예루살렘 성을 지으시잖아요. 그것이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감사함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두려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어디 숨는 것이 아니라, 무서워서 어떤 산에 동굴을 파서 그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땅에 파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우주선을 만들어서 다른 행성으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이 장소에서 하나님의 그 마지막 그날 예수 재림 때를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것이 마지막 때 우리 성도의 삶의 본분입니다. 이것은 우주적인 종말이고 또 다른 우리 개인적인 종말로 하면 뭐가 되죠? 개인적인 종말이 뭡니까? 우리 각자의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은 죽음을 지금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 젊은이들에게는 그것이 약간 좀 먼 이야기가 되지만 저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죽음을 준비합니다. 언제 죽을지 몰라요. 제 친구들도 또 제 동기들도 가끔가다 와요. 부고가 옵니다.
그거 남의 일 아니에요. 주님이 부르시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그냥 갑니다. 저 주님, 저 지금 할 일이 많은데 아직 우리 식구들이 아직 어려서 뭐 못하는 이거 필요 없어요. 주님이 올라오라 그러면 올라갑니다. 그죠? 항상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걸 준비해야 돼요. 주님 앞에 설 거를 준비해야 됩니다. 우주적인 종말에도 주님 앞에 설 거를 준비하고, 우리 개인의 종말, 죽음에 대해서도 죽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제가 군복을 벗게 된 가장 큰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 너 장군 되고 너 큰 일하고 많은 사람 전도하고 좋아. 근데 너 내 앞에서 무슨 말 할 거냐? 라는 그 영적 질문에 아무 대답할 게 없어요. 나라와 민족이 주님 앞에서는 그 큰 문제가 아니에요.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했느냐는 얘기죠. 우리 성경을 잘 보세요. 성경 쭉 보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도 기록되어 있고 아브라함도 기록되어 있고 다 기록되어 있어요. 모세도 기록되어 있고. 그 기록되어 있는 주제가 뭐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했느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죠. 그 다음에 내가 뭘 위해서, 나를 위해서 뭐 한 거는 전혀 기록에도 없어요. 전혀 없어요. 말씀 다시 잘 읽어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자기를 위해서 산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다 스킵돼 버려요. 다 스킵돼 버립니다. 모세가 자기를 위해서 산 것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산 것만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도 보세요. 다윗이 그렇게 고난받는 것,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낱낱이 기록돼서 거기 앞에 계속해서 벌받는 게 계속 나오잖아요. 왜? 하나님 앞에서 뭘 했냐는 얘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뭘 했냐는 얘기예요. 여기 하나님의 공의, 멀리 있지 않다, 가까이 있다. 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왜? 이게 결정판입니다. 이사야서 46장 13절 마지막 부분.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시온의 구원을 베풀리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찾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직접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이사야서 46장 13절만 읽을 때만 보면은 온몸이 소름이 쫙 끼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인을 내 영광이다 라고 불러주셨거든요. 신명기 33장 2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성도 여러분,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설교할 때, 이 신명기 33장 이 29절을 설교할 때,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있죠? 광야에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텐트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면서 광야에서 사막에서 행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행복한 자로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광야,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디를 향하여? 요단을 건너, 죽음을 건너 천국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행복한 자로다. 지금 그러면서 이유가 나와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너같이 구원을 받은 자가 누구냐? 지금 하나님의 행복의 기준이 돈이 아니에요. 돈이 아니에요. 행복의 기준이 이 세상의 명예가 아니에요. 행복의 기준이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내 육신의 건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천국에 가죠. 그러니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자체가 진정으로 내가 행복의 기준이란, 행복의 잣대란 얘기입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 비유 잘 알잖아요. 근데 천국에 누가 들어가죠? 거지 나사로. 왜? 부자는 이 세상에 참으로 부자 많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자 이렇게만 나오죠. 그러나 거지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지, 나사로. 그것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하는데 어느 성경학자는 이렇게 말해요. 그 비유가 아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다 라고 성경 해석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에 늘 감사합시다. 그것이 행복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70명 제자들을 보내주시잖아요. 전도하라고 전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도 주시고 귀신 쫓아내는 능력도 주시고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그러니까 같이 돌아와서 하나님 주님 앞에 막 기뻐서 자랑하고 막 하잖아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니까 귀신이 나가고 병도 고쳐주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사탄을 이긴 것을, 사탄을 쫓아낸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기뻐하라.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자입니다. 특별히 크리스마스 때, 오늘은 또 크리스마스가 주일입니다. 주님이 이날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행복한 자라. 너는 나의 영광이라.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신정 감사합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이는 모습, 우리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완전한 대속제물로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찬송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